드디어 2026년 월드컵의 아시아 예선이 시작됩니다. 1차 예선은 피파 랭킹이 낮은 20개의 나라가 맞대결해서 이긴 나라가 2차 예선에 진출하는데요. 우리나라는 피파 랭킹이 높아 11월에 2차 예선부터 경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현재 한국은 중국이랑 태국과 함께 B조에 속해 있는데요. 중국과는 올해 11월 21일에 1차 예선전이 열리게 되며 2024년 6월 11일에 2차 예선전이 열리게 됩니다. 중국은 현재 한국과 같은 조에 들어오게 되어서 현지의 반응이 매우 좋지 못한데요. 많은 중국 팬들은 태국과 함께 손을 잡고 한국을 꺾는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중국 커뮤니티에 올라온 조회수가 높은 글의 내용은 충격적이었는데요. 해당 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손흥민의 팬이다. 오래전부터 프리미어 리그를 봐왔고 손흥민의 성장기를 멀리서 오랫동안 지켜보던 사람이다. 솔직하게 말하겠다. 손흥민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 한국을 이길 수 없다. 단순히 손흥민의 실력이 좋다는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다. 축구 선수들이 손흥민만 보면 압도한다. 대부분의 중국 선수들은 손흥민을 자신의 우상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손흥민이 공만 잡으면 무조건 몸이라도 부대껴보려고 수비를 미친 듯이 압박할 것이다. 지금까지 한국과 경기했던 모든 아시아 국가들이 그러했고 중국도 그러지 않으리란 법이 없다. 하지만 나는 최근 프리미어 리그의 경기 일정을 봤는데 다음 달은 손흥민에게 매우 중요한 때이고 손흥민은 1차 예선전에서 결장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 손흥민은 절대 다음 달에 한국으로 오지 않을 것이다. 아시아의 유럽 선수들이 적은 이유가 또 하나 있는데 이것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해온 요소이기 때문에 당신들의 시야를 내가 넓혀주기 위해 알려준다. 바로 시차다. 유럽에서 원래부터 뛰던 선수들은 예를 들면 경기 바로 직전에 영국 리그에서 뛰던 사람이 스페인으로 가서 A매치를 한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하지만 아시아권 선수들은 그렇지 않다. 그들은 시차가 매우 심하게 차이나고 경기 며칠 전에 자국으로 돌아간다고 한들 원래의 실력이 나오지 않는 것은 당연하다. 경기 일정으로 봤을 때 손흥민이 중국과의 예선전에 참가하려면 경기 바로 전날에 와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우리는 손흥민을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다. 손흥민을 제외하면 한국에서 손흥민만큼 잘하는 선수는 전무한데 애초에 유럽에서 뛰는 선수가 없기도 하고 자세히 찾아보진 않았지만 만약 한국에서 유럽에 뛰는 선수가 있다고 한들 손흥민 수준으로 유명해서 경기 중 상대 선수를 존재만으로 압도하는 선수는 없다. 현재 중국인들은 매우 긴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 긴장할 필요가 없는 것이다. 얼마 전에 베트남에게 한국이 크게 이긴 것을 보고 당장 베트남과 붙었던 중국과의 전력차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 경기를 다시 자세히 보면 베트남 선수들은 애초에 손흥민이 공을 잡으면 그곳으로 전부 몰려갔다.
그러면서 손흥민을 제외한 공간에 빈자리가 크게 생겼고 손흥민이 잘하는 킬패스로 공간을 후벼팠기 때문에 그러한 결과가 나온 것이다. 절대 한국의 전략이 뛰어나다거나 한국의 다른 선수들이 잘하는 것이 아니다. 오로지 손흥민 한 명의 실력이었다는 것이다. 한국에서 손흥민이 없을 때의 전력은 어떤지 아직 그들도 모른다. 찾아보니 손흥민 없이 직전에 평가전을 한 적 있다고는 하는데 상대가 매우 약팀이었기 때문에 이긴 것도 있다. 현재 한국의 전력은 손흥민을 제외하면 매우 낮은 상태다. 그리고 우리는 우레이가 중국 리그에서 뛰고 있기 때문에 1차 예선에 무조건 우레이가 뛸 것이다. 우리에겐 우레이가 있는데 한국에는 손흥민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속이 없는 만두와 속이 꽉 찬 만두가 맛으로 대결을 하는 느낌인 것이다. 너무 걱정 말라. 한국은 현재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야 한다. 태국의 축구는 매우 발전된 상태고 중국은 현재 아시아 최고다. 우리 조에서 한국이 삐끗하면 월드컵 진출도 못하게 될 것이다. 태국과 중국이 함께 손을 잡고 한국을 무찔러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태국도 최선을 다하길 빈다. 우리도 아까운 자원인 우레이를 예선전에서 뛰게 하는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기 때문이다. 한국은 너무 오랫동안 월드컵에 진출했다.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태국이 한국보다 훨씬 인구도 많은데 중국은 그보다도 훨씬 인구가 많은데 그런 나라 대신에 인구도 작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월드컵에 진출한다는 것은 국제적으로 봐도 너무 큰 손해다. 이번에 이러한 문제를 바로 잡을 정의 속에서 중심에 서야 할 것은 우리 중국이다. 선수들 모두 힘내길 바란다. 어차피 한국이란 나라는 인구도 별로 없고 땅도 작기 때문에 월드컵에 진출 못해도 슬퍼할 국민들 자체가 없다. 한국은 제발 국제적으로 눈치 좀 챙기고 살아라. 라는 이상한 글이었습니다. 내용이 정말 이상한 글이었지만 좋아요가 몇만 개나 눌렸는데요. 하지만 이 글을 소개한 중국의 유튜브 영상에서는 찬반 댓글이 달리면서 서로 싸우기도 했습니다. 어떤 중국인이 쓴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우선 이 글은 많은 부분들이 틀렸다. 손흥민 말고 유럽에서 뛰는 한국 선수들은 매우 많다. 현재 영국과 프랑스 등지에서 매우 많은 활약을 하는 선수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다. 내가 왜 이런 글을 긴 시간을 들여 읽었는지 모르겠는데 틀린 건 일단 바로 잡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최근 한국에서 벌인 친선전 중에서 손흥민이 매우 큰 활약을 한 경기는 없다. 손흥민은 현재 프리미어 리그가 매우 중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영국 리그에 모든 집중을 쏟고 있는 중이다. 손흥민도 어차피 자기가 없더라도 월드컵 예선은 1위가 될 것을 알았는지 몇몇 경기들은 실제로 결장을 했다. 그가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손흥민을 제외한 나머지 선수진이다. 현재 한국의 팀은 이전 카타르 월드컵에서 포르투갈을 이긴 전적이 있다. 많은 중국인들이 모르는 사실이지만 실제로 2018년도 월드컵에서는 한국이 월드컵을 매번 우승하는 독일을 꺾기도 했다.
한국은 국제적인 경기에서 절대로 약팀이 아니다. 강팀 중에서도 최강의 수준의 팀이지. 절대로 우리가 손흥민 선수 하나 빠진다고 얕볼 수 있는 팀이 아니라는 것이다. 방심을 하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 그것이 바로 현재 우리 중국 축구의 실상이다. 다들 우리의 축구가 뛰어나다면서 자축하고 있지만 그러한 행동은 우리의 성장을 오히려 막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현재 중국의 축구는 일본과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약한 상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시아 최강이라고 자부하는 모습은 매우 기형적인 상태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이 댓글에는 많은 답글들이 달렸는데요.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답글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이런 놈들이 중국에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선수들의 의욕이 완전히 상실될 것이다. 공한증이라는 이상한 단어를 만들어내질 않나. 중국의 축구는 한국, 일본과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하다는 선동과 날조를 하질 않나. 이러한 놈들 때문에 우리가 월드컵 콤플렉스에 갇혀버린 것이다. 당신 말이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은 있다. 한국은 현재 아시아에서 최고 수준의 전력인 것은 맞다. 그리고 그 바로 다음이 중국인데, 그렇다면 이번 월드컵은 한국과 중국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다. 태국은 중국보다 훨씬 못하는 나라고, 태국에는 국제적으로 잘하는 선수가 전혀 없다. 하지만 우리는 우레이가 있고 뛰어난 중국 선수들이 많다. 우리는 유럽식 축구를 하는 팀으로 아시아의 축구 방식으로는 우리를 절대로 이길 수 없다. 한국이 잘하는 이유는 우리와 같다. 한국도 유럽식 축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시아에서 보기 힘든 팀이기 때문이다. 우리 중국의 축구 스타일은 한국과 비슷하다. 그러한 비슷한 스타일의 대표팀이 함께 겨룰 경우 누가 이길지는 동전 던지기와 같다. 단순히 전력 차이뿐만이 아닌 많은 요소들이 경기 결과에 작용하기 때문이다. 중국에는 오래전부터 이러한 말이 있다. 축구공은 동그란 구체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든 갈 수 있다. 이 말은 오래전 삼국시대 위나라에서 축구라는 스포츠를 처음 만든 중국에서 나온 말이다. 축구를 중국이 처음 만들었다는 것에 분노하는 유럽인들이 있는데 그들이 분노하는 이유를 우리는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중국 최고의 영화 중 하나인 적벽대전 시리즈에서는 삼국시대 위나라에서 당시 있었던 실제 전쟁인 적벽대전에서 진을 치고 위나라의 병사들이 사기를 높이기 위해서 축구 시합을 겨루는 장면이 나온다. 당시에 유럽에는 축구라는 스포츠 자체가 없던 시절이다. 그 오래전부터 중국의 축구 역사는 아직까지 계속되고 있는데 축구의 오리지널한 요소들을 아직도 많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축구 리그가 바로 중국의 축구 리그다. 현재 유럽의 축구 리그는 스포츠라기보다는 쇼에 가깝다. 스타를 양성하고 돈에 따라 움직이며 선수들의 이적 시장에서 영향을 끼치는 가장 큰 요소가 돈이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 축구리그와 중국 축구리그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하지만 가끔 중국의 몇몇 사람들은 유럽의 리그가 중국 리그보다 훨씬 뛰어나다는 소리를 한다. 절대 그렇지 않다. 서로 장단점이 있는 것이며 지금 만약 유럽에서 최고로 잘하는 선수가 중국 리그에 온다고 해도 절대로 쉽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없을 것이다. 우리는 중국의 축구 저력을 이번에 보여줘야만 한다. 한국과 함께 월드컵에 진출하게 될 것인데 기왕이면 태국과 함께 한국을 꺾어서 태국과 중국이 함께 진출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이다. 그때까지 중국의 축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참 웃긴 댓글이지 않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해외 반응을 가져오고 번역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